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, 김승욱 기자 등호사인 요즘 유소년 사이에서도 포수 기피 현상이 많습니다. 야수하다가 안 되면 포수하는 선수가 많아진 상황을 보고 충격받았습니다. 이십이일 오후 서울 강남구 도곡동에 있는 한국야구위원회 케이비오에서는 뜻깊은 행사가 열렸다. 프로야구에서 화끈한 공격형 포수로 한 시대를 풍미한 이만수, 오십구, 전 에스케이 와이번스 감독의 이름을 딴 이만수 포수상 제일 회 시상식이 개최됐다. 청주 세광고의 포수 김형준과 경남고 내야수 한동희가 각각 첫 이만수 포수상, 특별부문 홈런상 수상자로 선정됐다. 김형준과 한동희는 내년에 각각 엔씨 다이노스, 롯데 자이언츠 유니폼을 입는다. 이 전 감독은 인사말에서 이만수 포수상을 제정한 배경을 전했다. 이천십사 시즌을 끝으로 에스케이 와이번스 감독에서 물러난 뒤 전국 중 고교와 라오스 등에서 야구 재능 기부 활동을 펼치는 이 전 감독은 포수 기피 현상을 보고 충격받았다고 밝혔다. 대형 포수가 나오려면 십 번 년 이상 꾸준히 해야 하는데 요즘에는 야수를 하다가 포수를 일, 이 년만 하고 대학에 진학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. 어린 시절부터 포수를 전문적으로 하는 선수가 많아야 합니다. 한국 야구를 이끌어갈 대형 포수를 만들기 위해 이번 상을 제정했습니다. 공식 행사 후 취재진과 따로 만난 이 전 감독은 포수 기피 현상에 대한 안타까움을 계속해서 피력했다. 그는 요즘 중고교 선수들을 만나보면 피부 관리를 위해 선크림을 바를 정도로 자신이 외부에 노출되는 것을 선호하더라며 포수는 마스크에 가려져 있어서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다고 말했다. 어린 선수들은 자신의 포지션을 정할 때 아무래도 부모님의 의견을 많이 듣게 된다. 부모들이 포수는 부상이 많은 포지션이라고 잘못 알고 있는 게 큰 문제라고 이 전 감독은 지적했다. 그는 포수가 공에 맞아서 아파하는 모습을 자주 보셔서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장비를 착용한 상태에서 맞기 때문에 크게 다치지 않는다며 사실은 야수보다 부상이 적어서 오히려 야구를 더 오래 할 수 있다고 강조했다. 안방마님으로서 야구를 보는 큰 눈을 키울 수 있는 것도 포수의 매력이다. 이 전 감독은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, 일본 프로야구를 봐도 포수 출신 감독이 가장 많다며 이렇게 자기 플레이를 넘어 야구 전체를 보는 것이 얼마나 큰 매력이냐고 말했다. 케이에스더블유 공팔 골뱅이 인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이일 십오, 십 송고.